레드데드 리뎀션 1의 PC 버전 출시 예상 소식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안내문에 PC 등록 안내문이 확인되었습니다. 2010년에 출시한 서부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 레데리 1은요, 당시 한글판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국내 게이머들에게 큰 아쉬움을 받았었는데요. 딱 작년 이맘때입니다. 예, 뜬금없이 바로 레데리 1의 한글판이 재출시가 되어서 콘솔 유저들만 재미있게 달달하게 맛을 보았습니다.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4 혹은 플레이스테이션 5 하위 호환과 닌텐도 스위치 버전으로 판매가 됐었는데요. 단점이 프레임이 이전과 동일하게 30프레임의 제한으로 아쉬움이 좀 많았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도 안 샀어요. 야, 솔직히 30프레임 눈 썩게 어떻게 그걸로 플레이해 <laughs> 요즘 세상에. 그래서 이번에 PC로 나오면은 그래픽도 조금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무엇보다도 프레임이 60프레임 이상으로 나와가지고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소식입니다. 스타워즈 아웃로는 전혀 outlaw하지 않다. 자, 이번 달 8월 30일 발매 예정인 유비소프트의 신작 스타워즈 아웃로의 플레이 후기 풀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부정적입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오픈 월드는 조금 빈 느낌이 강하다. <laughs> 유비식 오픈 월드 또 반복인가 보네. 오픈 월드의 모험은 그 빈도가 매우 낮고 보상도 적었다. 아, 이거 뭐 오픈 월드 돌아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그 뭐 random encounter 이런 거 없나 봅니다. 아, 역시 이번에도 유비가 유비한 건가? <laughs> 예. NPC의 차량을 뺏어 탈 수 없다. <laughs> 이거 뭐야? 아니, 10년 전에 나온 파크라이도 탈 거 훔치고 조종할 수 있었어요. <laughs> 적이 아닌 NPC는 공격하더라도 죽이지 못한다. 와, 이거 자유도가 완전 개나 줘버렸나 본데. 이처럼 이렇게 정보가 공개될수록 실망스럽다는 평이 대다수입니다. 법과 질서를 준수하는 무법자. <laughs> 정말 대단한 친절 납셨다. 게임이 평범해 보인다. 고통스러울 정도로. <laughs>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유비소프트 게임이네. 자, 이렇게 제목과는 다르게 전혀 무법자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laughs> 스타워즈 무법자. 아, 이거는 구매를 좀 보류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 소식 넘어갈게요. 자, 루머입니다. 위쳐4의 주인공은 게롤트가 아닐 것 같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위쳐3의 게롤트 목소리를 맡은 성우 겸 배우 덕 코클에 의하면요, 다음 편에 출연은 한다고는 하지만 주인공은 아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자, 이걸 두 가지 관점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덕 코클이 게롤트를 담당하지 않는다라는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도 있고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이 그러면 게롤트를 연기하냐? 이것도 좀 문제가 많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때까지 위쳐의 목소리, 그 걸걸하면서도 그 쇳소리 나면서도 상남자 같은 그 목소리. 근데 이거를 다른 배우가, 다른 성우가 이거를 한다? 아, 이거 어색하고 정말 이상한 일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위쳐 좋아하시는 팬분들 사이에서는 엄청나게 실망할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이건 아닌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해석으로 한번 보면은 더 코클이 계속해서 게롤트는 담당은 하지만 게롤트가 주인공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아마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위쳐4의 주인공이 그러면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라는 문제가 남죠. 시리? 시리가 되려나? 아니면은 과거 프리퀄 작품으로 가가지고 출시하면은 게롤트의 스승 베스미어가 될 수 있을지도. 아니면은 좀 더 멀리 가면 예니퍼. <laughs> 아, 이거 너무 많이 갔습니까?
하지마!
자, 어쨌든 이렇게 게롤트 사가였던 3부작을 뒤를 이어서 위쳐의 새로운 3부작을 예고를 했었습니다. 바로 CD 프로젝트의 레드, 코드명 폴라리스라는 새로운 위쳐의 3부작. 뭐 아직 구체적인 제목이나 내용 그리고 뭐 플랫폼 이런 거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신작이 저번 작품의 차기작일지 뭐 외전작일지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본 바 CD 프로젝트 레드가 이렇게 얘기했네요. 새로운 사가가 단순히 위쳐3의 연장선은 아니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기존 게임 요소에 새로운 메커니즘을 추가해서 신선한 경험을 제공할 거라고 말했는데요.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위쳐 시리즈의 다른 독창적인 접근 방식이 있나 봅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자, 그리고 또 이번 작품부터는 그동안 사용해왔던 레드 엔진을 폐기하고 언리얼 엔진 5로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엄청난 그래픽과 그 오픈 월드를 기대해 봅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메달 공개되었죠. 티저 이미지에서는 눈 속에 한 교단의 메달이 파묻힌 티저 이미지도 공개가 되었죠. 이게 위쳐3의 살쾡이 교단은 아니고 다른 고양이과 동물로 추정되는 메달인 걸 보니까 확실히 다음 작품은 위쳐3의 게롤트가 주인공이 아닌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올해 3월 기준으로 전체 개발자 627명 중 약 65% 정도인 400명 이상이 이 폴라리스 개발에 몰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개발은 pre-production 단계이며 2024년 하반기에 프로덕션 단계에 진입할 거라고 합니다. 자, 이처럼 대규모 개발팀이 새로운 기술을 기반으로 구축하여 게임을 최첨단으로 유지하려고 하는 노력이 또 보이는데요. CDPR, 우리가 또 사이버 2077의 <laughs> 그 출시 초기의 그 버그와 쌉스러운 상황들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아마 피똥 싸게 지금 만들고 있겠죠. 예, 그래서 그러한 노력들이 빛을 발하길 꼭 기대해 봅니다. 자, 바로 저번 주죠. 8월 9일 전국으로 개봉된 보더랜드 게임을 원작으로 한 영화 평가들이 줄줄이 풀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점수가 씁쓸해요. 여기 장르를 보시면 액션 스릴러인데 코미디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살짝 걱정이 되었는데 이야, 이거 절망적인가 봅니다. 현지에서 영화 평론가로 활동하는 아드리아노 카포루소는 보더랜드가 재앙이다 <laughs> 라고 얘기를 했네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클리셰로 가득 찼으며 원작의 과격한 매력과 상상력은 생기가 없고 지루하며 시각적으로 혐오스러운 무언가가 대체되었다. <laughs> 캐릭터들은 성가시고 생동감이 없으며 배우 캐스팅은 그 어떤 조화도 이루지 못한다고 혹평을 내렸습니다. 자, 에드가 오르테가라는 분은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더랜드는 현실 감각이 없는 쿨한 애들이 <laughs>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듯한 작품이다. 일명 쿨찐병. 또 다른 평론가 매튜 심슨은 정말로 이 영화를 좋아하고 싶었다. 하지만 무성의한 플롯, 일부 국어책 읽는 듯한 연기, 고예산인 듯한 저예산의 미묘한 퀄리티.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어쨌든 고예산인 척하면서 저예산이라는 그런 느낌의 퀄리티를 말하나 보네. 총체적으로 커다란 패착이다 라고 전했네요. 자, 평론가 샘 램퍼트 역시 보더랜드는 단연 올해 최악의 영화다. 원작 팬들은 캐릭터, 특히 티나가 문제라고 하는데요. 티나를 얼마나 잘못 재현했는지 보면서 화가 날 것이다 라고 전했네요. 티나 하면은 그 2에서 미치광이 폭파하는 그 여자애 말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영화에서는 잘못 표현됐나 봅니다. 자, 일반 영화 팬들은 또 이렇게 얘기했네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엉성하게 표절하다가 만 작품이다. <laughs> 표절이면 표절이지. 표절하다가 만 작품. 자, 작년에 제가 개봉했었던 던전 앤 드래곤 있죠. 그 영화 실사를 기반으로 한 영화라 가지고 상당히 저도 걱정 반 기대 반으로 해서 봤는데 상당히 전 재밌게 봤어요. 영화 자체의 D&D 세계관 설정 같들이 자연스럽게 녹아 있으면서 old D&D 팬들 뿐만이 아니라 일반 D&D 잘 모르는 일반 시청자들 입장에서도 좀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는, 그래서 정말 게임을 영화로 한다는 이것 자체가 참 그 좋은 평가가 나기 어려운데 D&D 보고 좀 힐링이 됐거든요, 나름. 근데 이게 또 그 힐링을 처참히 무너뜨리는 작품이 나오네요. <laughs> 자, 엄청난 연기력의 케이트 블란쳇, 그리고 또 재간둥이 캐릭터 하면 또 케빈 하트, 예, 그리고 이 배우 또 싫어하시는 분 없죠. 예, 잭 블랙, 클랩트랩 역으로 목소리로만 참여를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값비싼 배우들을 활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블록버스터에는 실패한 이런 씁쓸한 영화로 남네요. 어쨌든 참 이렇게 게임을 실사화해서 영화화한다는 게 참 어려운 도박 같습니다. 자, 마지막 스팀 소식입니다. 밸브가 도움이 되지 않는 리뷰를 필터링하기 위해 리뷰 시스템을 업데이트 중이다. 스팀 쭉 내려오셔가지고 여기 표시 드롭다운 메뉴 누르시면은 새로운 평가 유용성 시스템을 사용하세요. 요약과 매우 유용한 보기에만 적용됩니다. 라고 표시란을 체크를 할 수가 있네요. 스팀에서 유용한 리뷰, 최신 리뷰, 그리고 밈이나 유머 리뷰 등 이렇게 각각의 리뷰의 형태들을 별도의 필터를 적용해야 확인할 수 있게끔 변경되었네요. 그래서 재미를 위주로 한 이런 흥미성 평가들은 별도의 필터를 적용해서 확인할 수 있네요. 자, 구독자 500명입니다. <laughs> 자고 일어났더니 구독자 500명 됐습니다. 저도 지금 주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영상 컨텐츠 만들어서 <laughs> 목소리도 아직 잠겨 있는데 어쨌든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아직 많이 부족해요. 이제 학고입니다. 예, 학고예요. 존나 학고예요. 구독자 500명이 했으니까 이제 구독자 1000명을 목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유바.